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는지 알아? 너는 맨날 거실에서 맛있는 걸 먹더라. 족발, 컵라면, 피자. 그걸 볼 때마다 너는 나한테.
뭐 위험해. 죽어.
에휴, 나는 맨날 똑같은 것만 주면서 나도 좀 새로운 걸 주라고!
언니 갔다 올게. 집 잘 지키고 있어.
이때다! 내가 먹었던 사료가 어디 있었더라? 여기 있었나? 그렇지! 여기 있었구만! 그래, 나도 주인보다 더 맛있는 걸 먹고 말 테야. 좋았어, 준비 완료! 요걸 이렇게 꾹꾹 눌러서 다져 먹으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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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맛이 아니야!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을까? 아, 맞다! 예전에 주인이 먹었던 비빔밥! 여러 가지 재료를 섞어서 먹었었지? 좋았어, 바로 만들어보자! 주인이 먹었던 것처럼 이렇게 두 가지 맛을 섞어보면 성공했나? 그래, 바로 이거야!
이거 광고야?
ANF에서 만든 새로운 제품. 기존 식스프리 특징은 그대로, 여기에 두 가지 혼합 단백질 원료 사용.
음, 두 가지 맛이 들어가서 맛도 영양도 두 배군.
강아지 사료 판매 일 위, ANF가 만든 프리미엄 사료 ANF 식스프리 플러스.